만약에 이번에 제가 승리를 한다면 저 개인 진교훈의 승리가 아닐 것입니다. 민주당의 승리를 넘어선 민주와 또 진보 세력의 연대의 승리가 될 것이라고 하는 확신이 듭니다. 이 자리에 오늘 함께해 주신 더군다나 늘 의정활동에서 돋보이는 의정활동을 하고 계신 기본소득당 용혜인 우리 대표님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또 사회민주당 또 창당준비위원장을 맡고 계신 한창민 위원장님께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함께 손잡고 함께 힘을 합해서 진보와 민주 세력의 승리를 이끌어 나가는데 앞장서겠습니다. 늘 이야기하는 것으로 19년 강서사람 그리고 진짜 일꾼 더불어민주당 기호 1번 진교훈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이 자리는 그야말로 오늘의 명칭 그대로 윤석열 정권 심판과 진교훈 후보 승리를 위한 정책 또 연대 간담회입니다. 여기에 많은 의미와 뜻이 내포되어 있고 담겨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찌 보면 진보와 또 민주 세력의 연대라고 하는 틀이 새롭게 만들어지는 그런 계기가 되었다라고 하는 점에서 저 자신이 이 자리에 있는 것이 매우 영광스럽고 의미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이번에 제가 승리를 한다면 저 개인 진교훈의 승리가 아닐 것입니다. 민주당의 승리를 넘어선 민주와 또 진보 세력의 연대의 승리가 될 것이라고 하는 확신이 듭니다. 이 자리에 오늘 함께해 주신 더군다나 늘 의정활동에서 돋보이는 의정활동을 하고 계신 기본소득당 용혜인 우리 대표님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또 사회민주당 또 창당준비위원장을 맡고 계신 한창민 위원장님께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함께 손잡고 함께 힘을 합해서 진보와 민주 세력의 승리를 이끌어 나가는데 앞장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사실 이제 다들 언론 통해서 보시던 것처럼 이제 제가 여성가족위원회 소속이어서 어제 12시까지 <laughs> 김행 후보자를 기다리면서 국회에 좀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이번 강서구청장 선거를 통해서 윤석열 정권 심판을 위해 함께 힘을 모을 방안을 함께 모색해보자라는 제안 전화를 받고 네, 이 자리에 함께 하게 되었는데요. 또 많은 분들이 함께 하고 계셔서 또 이렇게까지 간담회 자리가 큰 자리였구나라는 놀라움을 가지고 이곳 장소에 들어왔습니다. 먼저 오늘 간담회에 이제 자리를 마련해 주신 우리 홍익표 원내대표님, 그리고 또 함께해 주신 한창민 사회민주당 창당준비위원회 위원장님, 그리고 가장 고생이 많으신 우리 진교훈 후보님 너무 반갑고 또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어제 전화를 받고 윤석열 정부의 이 폭주와 독선을 막기 위해서 오늘 이 순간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무엇일까를 생각하며 그 일을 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왔습니다. 지난 9월에 소비자 물가가 5개월 만에 최대폭으로 올라서 3.7% 인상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사과 하나를 이제 차례상에 올리는 게 부담스러워서 차례를 포기했다는 국민들의 뉴스도 지난 추석에 소식을 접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코로나 이후에 5년 동안 생계형 범죄 숫자가 정말 많이 늘었다. 그리고 특히 1만 원 이하의 절도가 3배 이상 늘었다라는 뉴스를 접했습니다. 안 그래도 굉장히 힘든 생활고에 정치가 희망을 드리지 못하고 있으니 벌어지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국민 여러분 모두가 말씀하시는 것처럼 사실 생계가 그리고 민생이 살림살이가 참 많이 어렵습니다. 국민들의 호주머니가 계속해서 얇아지고 있고 이럴 때야말로 여야가 머리를 맞대고 민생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대책들을 논의해야 되는데 지금의 집권 여당과 정부는 정반대의 모습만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 이곳 강서구는 전세 사기 피해가 굉장히 심각한 곳인데요. 지난 부족했던 특별법을 이제는 개정해야 될 시기가 다가오는데 여전히 정부 여당은 약속조차 지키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정말 이래서는 안 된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독선과 불통으로 이념전쟁 그리고 정적 죽이기에만 몰두하고 있다 보니까 IMF 때보다 더 힘들다라는 국민들의 절규가 윤석열 대통령한테는 들리지 않는 것 같습니다. 경제를 살릴 유능함도 없고 국민들의 의견을 전해듣는 겸손함도 없는 이 오만한 윤석열 정부에게 제대로 말 한마디 못하는 국민의힘 역시 무능 그 자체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정부 여당에 맞서서 야당들은 국민들의 호주머니를 채우는 그리고 희망을 제시하는 개혁 정치를 제대로 해내야 한다고 여기 계신 많은 분들이 생각하실 거라고 믿습니다. 지금 국민이 원하는 정치의 방향은 명확합니다. 국민들의 호주머니 살림을 지키기 위해서 그리고 국민들이 피와 땀으로 일궈냈던 자유와 민주주의 그리고 인권과 평화, 법치와 같은 우리 사회의 보편의 가치들을 지키기 위해서 윤석열 정부의 폭주를 반드시 막아내야 합니다. 말로만 반대한다 이것이 아니라 실제로 막아내야 하고요. 그리고 그 시작 출발점이 바로 이곳 강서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접대와 인사청탁 등으로 징계를 받은 비리 공무원을, 그리고 1심에서 유죄를 받은 상태의 후보자를 구청장 후보로 내세웠던 것도 굉장히 부적절했는데, 심지어는 대법원으로부터 유죄 판결을 받고 구청장직에서 잘려나가니까 그 사람을 사면해주고 다시 후보로 내세우는 대통령과 정당이 세상에 대한민국 말고 다른 어느 나라에 있을까 싶습니다. 비리 공무원 공천주라고 대통령 사면권이 있는 것은 아닐 텐데요. 그런 사람은 다시는 우리가 정치에서 만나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다음 총선에서 윤석열 대통령을 심판하겠다는 여론이 높은 것처럼 이번 재보궐선거에서 강서 구민들이 먼저 심판해 주실 것이라고 생각하고 마땅히 그렇게 될 것입니다. 동시에 야당들이 이 윤석열 정부가 한 걸음 두 걸음 뒤로 갈 때마다 세 걸음 네 걸음 앞선 개혁 걸음으로 맞서야 한다고 생각하는데요. 막아내는 것 그 다음에 개혁 과제들을 국민들께 아주 선명하게 보여드려야 할 것입니다. 기본소득당은 그것을 위해서 단결하고 또 담대하게 연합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곳 강서구 바로 옆 동네인 여의도 국회에서도, 그리고 오늘 이 강서에서부터 그런 협력들이, 담대한 연합들이 추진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서 진교훈 후보님과 또 더불어민주당에게 제안을 드립니다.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는 성남시장이던 시절 그리고 경기도지사이던 시절에 기본소득을 현실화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했고 지난 대통령 선거에서 기본소득 대한민국의 길을 제안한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간담회를 시작으로 이곳 강서에서도 강서형 기본소득을 함께 모색해 나가자라는 제안을 드립니다. 지역경제의 선순환을 살리고 국민들 간의 불평등을 완화하는 길, 그리고 지역 주민들의 공통의 이익을 만들기 위해서 과감하게 지자체의 재원을 투자하는 길을 함께 열어갑시다. 저는 그 길이 강서형 기본소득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곳 강서구뿐만 아니라 전남 신안군 그리고 강원도 정선군이 모색하고 또 여러 시군 구청장들이 고민하고 있는 기본소득의 길을 이곳 강서에서도 창의적으로 또 현실에 맞게 잘 모색해 볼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오세훈 서울시장이 버티고 있으니 반대하지 않겠냐라는 걱정들도 많이 하실 텐데요. 박근혜 대통령 시절 그리고 남경필 도지사이던 시절에 이재명 성남시장이 해내셨던 그 모범 사례가 있기 때문에 저는 윤석열 대통령 그리고 오세훈 서울시장 상황에서도 진교훈 후보도 잘 해내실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해주시겠죠? <laughs> 네. 홍익표 원내대표님께서도 함께 힘 모아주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윤석열 정부의 폭주를 막기 위한 야당의 단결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한 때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럴 때일수록 답답한 밀당 정치 말고 담대한 연합 정치가 필요한 때입니다. 오늘 모인 정당들과 그리고 진교훈 후보자님, 더 많은 분들 그리고 여기 계신 분들과 함께 그 담대한 연합 정치의 길에 기본소득당이 그 길을 함께 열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생각보다 긴장을 안 하는 편인데 오늘은 좀 긴장이 됩니다. 그만큼 좀 중요한 시기에 중요한 이야기를 나누는 자리이기 때문입니다. 사회민주당 하니까 익숙하지 않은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리고 웬 저런 듣보잡 정당이 여기 함께하지, 이렇게 잘못된 인식을 할 수도 있는데, 사회민주당은 오랫동안 노무현 대통령님의 꿈과 노회찬 대표님의 뜻을 이어가기 위해서 실천하였던 진보 정치인들, 그리고 우리의 깨어있는 시민들이 함께해서 대한민국을 더 새롭게, 그다음에 윤석열 정부의 이 막힌 시대를 뚫고 좋은 진보 정치로 국민들한테 새로운 희망을 주고자 다시 모인 정당입니다. 오늘 이렇게 첫 발을 뛰게 됐는데 올 연말까지 창당을 해서 연대와 연합, 신뢰와 희망으로 대한민국의 정치를 열어가는데 한 주춧돌이 되고자 이 자리에 섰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기억해 주시고 함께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오늘 용혜인 의원님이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셨기 때문에 민주시민 한 사람으로서, 그리고 진보정당을 이끌어가는 하나의 정치인을, 한 명의 정치인으로서 우리 강서 구민들과 그 다음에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이번 선거에서 어떤 마음으로 함께해 주셔야 되는지 호소하는 호소문 형식으로 짧게 글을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그리고 강서구민 여러분, 사랑하고 존경합니다. 이 잔혹한 시대를 굳건하게 버틴 것만으로도 우리 국민 여러분들과 강서 국민 여러분들은 존경받아서 마땅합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사회민주당 창당준비위원회 위원장 한창민입니다. 사회민주당은 불평등과 양극화를 깨트리는 정당, 기후정의와 새로운 복지국가의 모델을 선도하고 만들어가는 정당, 일하고자 하는 모든 시민이 그 권리를 정당하게 부여받고 대한민국의 실질적인 자유와 평화를 확장하는 시민참여 진보정당입니다. 오늘 민주당 홍익표 원내대표님, 기본소득당 용혜인 상임대표님과 함께한 이 기자간담회는 사회민주당이 국민들에게 하는 첫 약속의 자리입니다. 앞으로 더 개혁적인 정치가 연합과 연대의 정치로 국민의 삶을 어떻게 바꿔나가는지, 정치에서 좋은 경쟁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사회민주당이 시민들과 함께 증명해 보이겠습니다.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존경하는 강서구민 여러분, 이번 강서구청장 보궐선거는 검찰이 지배하는 나라에서 대한민국의 주권을 되찾는 선거입니다. 대한민국의 주인은 5천만 국민임을 다시 확인하는 선거입니다. 이 잔인무도하고 후한무치한 윤석열 정부, 그 하수인 역할을 자임하는 국민의힘, 그리고 그 선두에서 탐욕의 춤을 추는 김태우 후보, 이들의 파렴치한 대국민 사기극을 심판하는 선거입니다.
그 심판의 이유로 검찰 권력을 동원한 사익추구 세력인 윤석열 정부가 남긴 지난 1년 반의 깊은 상처는 재차 거론하지 않겠습니다. 하나하나 열거하는 것만으로도 아픕니다. 무능하고 무도한 정권이 만든 사회적 참사의 고통과 골목골목에서 무너진 우리 이웃들의 삶을 어찌 몇 마디 말로 표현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의 역사와 바다에 대한 수호의 의무조차 던져버린 그 모욕적인 시간을 어떻게 설명할 수 있겠습니까? 국민의힘 김태우 후보를 탄생시킨 헌정사 초유의 블랙 코미디는 더 이상 언급할 가치조차 없습니다. 국민 여러분, 강서구민 여러분, 윤석열 정부의 폭주가 만들고 있는 이 기괴한 대한민국을 바로 세워주십시오. 이번 보궐선거를 윤석열 정부에 대한 정치적 탄핵의 출발점으로 만들어 주십시오. 전 국민을 대표해서 윤석열 정부의 최종 경고를 내려주시리라 믿습니다. 합리적 보수도 김태우 후보 같은 최악의 인물은 단호하게 거부해야 합니다. 강서구 발전과 강서구민의 자긍심을 위해서도 김태우 후보는 절대 안 됩니다. 이번 선거를 보통의 상식을 가진 우리 국민 모두의 뜻이 승리한 선거로 만들어 주십시오. 저희 사민당도 더 살기 좋은 강서구가 되도록 때론 거들기도 하고 때론 쓴소리도 하겠습니다. 우리 국민 모두가 강력한 레드카드로 김태우 후보를 민주주의장에서 퇴장시켜야 합니다. 우리 정치가 극심한 양극화 정치를 넘어서 멈춘 결계에 다시 시동을 걸고 민생정치로 질주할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강서구민들이 그 선두에서 서줄 것이라 믿습니다. 또 하나 마지막으로 부탁드립니다. 이번 선거에 민주당 후보 외에 진보정당 후보가 여럿 나왔습니다. 그들의 출마도 존중되어야 합니다. 비록 진교훈 후보의 승리를 위해 최선을 다하더라도 다른 정당 후보의 분투도 마음으로 인정하고 응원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더불어민주당과 진교훈 후보는 온 국민의 바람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선거 이후에도 대한민국의 개혁을 바라는 모든 진보 진영의 모범이 되어 주십시오. 압도적 승리로 보답하고 강서를 대한민국에서 가장 평등하고 가장 행복한 마을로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복지 1번지 강서를 만들어 오늘 함께한 이 자리가 국민에게 희망을 준 자리로 기억될 수 있게 해주십시오. 사회민주당도 신뢰와 연대의 마음으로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민주주의와 국민 모두의 승리를 위해 정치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강서 국민 여러분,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선거를 앞두고 단순하게 표의 연합이 아니라 어떤 가치와 원칙을 갖고 정당들 간의 협력과 선거 연대를 한다는 것은 또 다른 의미인 것 같습니다. 우리 흔히 야합과 연대는 다르죠. 단순히 표를 갖고 또 자리를 나누고 이런 경우에 우리가 야합이라고 얘기하는데 오늘 용혜인 기본소득당 대표님, 그다음 한창민 사회민주당 준비위원장님과의 오늘 이 자리는 서로가 가진 가치에 대한 공감과 서로의 의지를 확인하면서 이번 선거에서 공동의 목표를 갖고 임하자 이런 뜻으로 이 자리가 만들어졌다고 생각을 합니다. 개인적으로 용혜인 대표는 항상 우리 당과 함께 많은 부분에서 도움을 주시고 어제도 정말 그 중요한 두 가지 그 표결 처리 과정에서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가지고 잘 우리가 정부 여당의 반대를 무릅쓰고 대법원장 표결 부결 처리하는 문제, 그 다음에 우리 채상병과 관련된 패스트트랙 지정하는 지정동의서가 잘 처리된 것에 대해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강서구청장 선거는 여러 가지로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1년 5개월 된 윤석열 정부의 오만과 독선, 무능과 무책임에 대해서 우리 국민들이 이제 매우 화를 내고 계시다 생각을 합니다. 그 분노가 강서구 구청장 보궐선거에서 결집되고 에너지가 폭발하고 있는 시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선거는 끝까지 제가 늘 얘기하지만 절박한 사람 그리고 투표장에 나와서 표를 찍는 사람이 승리합니다. 그 열기를 현실적인 선거의 승리로 이어지기 위해서는 우리 모두가 이 자리에 있는 모든 분들이 좀 더 끝까지 긴장감을 갖고 최선을 다할 때 좋은 결과를 만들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윤석열 정부의 지난 1년 반 채 안 되는 시점에서 정치는 실종됐습니다. 야당을 적대시하고 야당을 마치 야당과 자기와 반대되는 사람들을 반국가 세력으로 매도하면서 오직 그 대화를 외면한 채 검찰을 동원한 수사와 구속 그리고 여러 가지 권력기구를 동원한 압박으로 일관해 왔습니다. 이제 윤석열 정부의 그러한 검찰 정치, 무도한 권력 정치가 그 끝을 보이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늘 얘기하지만 국민을 이기는 권력은 없습니다. 그리고 오만한 권력은 반드시 국민들이 심판하게 돼 있습니다. 국민들께서 그러한 의견을 이제 표출하고 계시고 그 힘이 이번 강서구청장 선거로 나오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이번 그 강서구청장 선거를 꼭 승리하고 싶고요. 마침 우리가 그 마음을 모아서 낸 후보가 진교훈 후보가 굉장히 좋은 후보입니다. 제가 여러 차례 유세장에서 얘기했지만 행정안전위원회 간사로 있으면서 진교훈 후보를 여러 차례 제가 그 보직이동할 때마다 봤습니다. 대체로 그 평판이라는 게 있고 행정안전위원회 간사로 있으면 그 승진하거나 보직이동하는 사람에 대해서 이러저러한 얘기가 들립니다. 그 사람이 뭐 무능한데 줄을 잘 썼다든지, 뭐 실력은 없는데 뭐 뒤를 봐주는 사람이 있다든지, 뭐 등등의 이런 얘기도 있을 때 간혹 있어요. 그러나 진교훈 후보에 대해서는 단 한 번도 그런 얘기 없었습니다. 그 흔한 뭐 그 사사로이 뭐 사적 관계에 의해서 금품 수수라든지 또는 부정부패와 관련된 얘기도 없었고, 또 인사와 관련돼서 그런 잡음도 한 번도 없었고, 그리고 그 본인이 해야 될 일에 있어서 역량에 있어서 항상 좋은 최우수 그 부분에 여러 가지 그 역량에 있어서 늘 높은 평가를 받았기 때문에 본인이 하고자 하는 경찰 차장까지 올라가는 그 과정에서는 순전히 고스란히 자신의 청렴성과 자신의 역량으로 그 자리에 올라갔다고 생각합니다. 33년간의 경찰 공무원 생활이 한 점 부끄럼 없고 자랑스럽게 마무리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건 제가 누구보다 보증할 수 있고요. 이런 그 훌륭한 공무원 공직 생활을 마무리한 분이 다시 국민에게 봉사하기 위해서 도전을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강서의 미래, 그리고 상대적으로 이번 상대 후보가 실제로 이 보궐선거의 원인을 제공했다는 이유로 이 선거가 이루어졌기 때문에 청렴도와 정직성 그리고 역량 평가를 종합적으로 볼 때 저는 당연히 상대 후보보다 우리 진교훈 후보가 굉장히 뛰어난 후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우리 진교훈 후보가 윤석열 정부의 오만과 독선, 무책임과 무능을 심판함과 동시에 강서구의 희망과 미래를 만드는데 앞장서기 위해서 나섰고 우리는 반드시 승리해야 됩니다. 다만 그거를 넘어서서 강서구가 새로운 가치의 연대의 어떤 상징적인 지역으로 발전, 그런 모범 도시가 되었으면 좋겠다 생각을 합니다. 아까 용혜인 대표나 우리 한창민 위원장께서 말씀해 주신 여러 가지 좋은 가치들이 있습니다. 우리 사회에서 직면하고 있는 기후환경, 기후변화의 문제, 그다음에 저출생, 인구 절벽의 문제, 그리고 이 기본소득과 관련된 문제, 그다음에 좀 더 평등하고 모두 사람 인권이 존중받는 사회 등에 대한 다양한 가치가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고, 그러한 가치들이 아쉽게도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 큰 진전을 못 이루고 있습니다. 그건 여러 가지 장애가 있는데요.
그것은 혼자 하기에 이 더불어민주당이 아무리 거대 제1당이라 하더라도 그것은 혼자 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혼자의 힘보다는 두 사람의 힘이 그리고 세 사람, 네 사람의 힘이 모일 때 더 큰 힘이 만들어진다고 생각하고 그러한 의미에서 연대와 협력이라는 것은 우리 사회에서 매우 중요한 가치라고 생각을 합니다. 단순히 세력의 연대와 그 협력이 아니라 가치에 기반한 그리고 대한민국의 미래를 함께할 수 있는 사람들이 그 뜻과 힘을 모은다면 대한민국이 좀 더 따뜻하고 희망찬 사회로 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단순히 진교훈 후보가 윤석열 정부를 심판하고 그리고 강서구의 미래를 만드는 것뿐만 아니라 좀 더 나은 대한민국의 하나의 새로운 모델이 됐으면 좋겠다 하는 차원에서 오늘 이 자리가 만들어졌다고 생각을 하고요. 저는 진교훈 후보가 그러한 그 두 진보정당 대표님의 뜻을 잘 이어받아서 우리 정당의 가치와 두 후보님, 두 대표님이 요구하고 원하시는 가치의 조화와 그 어떤 그 정책적 연대를 잘 우리 강서구에서 만들어 주시길 부탁드리고 그런 과정에서 늘 저도 제가 할 수 있는 도울 수 있는 부분은 언제든지 더불어민주당 차원에서 돕겠고요. 또 우리 세 분의 아주 훌륭하신 강서구 지역 의원님이 계시기 때문에 누구보다도 이분들이 우리 당에서 가장 그 개혁적이고 우리 그 사회적 가치, 아까 제가 열거했던 몇몇의 사회적 가치에 대해서 그 가장 그 공감하고 계신 우리 당 의원님들이기 때문에 진교훈 후보와 더불어서 강서에서 새로운 진보적 그 도시의 모델을 만들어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다시 한번 오늘 이 자리에 우리 진교훈 후보의 당선을 위해서 뜻을 모아주신 두 분 대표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반드시 선거 승리를 통해서 그 뜻이 현실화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